안녕하세요. 대박주식연구소입니다. 자, 오늘은 황금 중심선을 가지고 왔습니다. 황금 중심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종목 중에 상한가는 아직 없네요. 꼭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이 파란 선과 이, 이 파란 선을 돌파할 때 이 화살표 두 개가 생기도록 지금 신호가 신호 검색이 되도록 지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한번, 한번 보십시오. 자, 대성산업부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십오 분봉입니다. 십오 분봉. 이 타점을 한번 보십시오. 요거를 또 이 파란 선을 돌파할 때 이 화살표가 생기거든요. 자, 한 개씩 돌려보겠습니다. 대성산업, 세동, 아우딘, 이거는 우선주고, 진원생명과학, 부산주공원 여기서 잡히, 부산주공원 여기서 됐고, 우성, 우성도 여기서 됐죠. 지엔원, 지엔원은 이거는 안 맞고, 요거는 여기서 잡혔고, 케이엔더블유, 대창단조, 대창단조도 여기서 잡히죠. 자, 모나리자, 에스엠, 에스엠, 혼탁, 솔브레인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십오 분봉에서 한번 돌려봤습니다. 이 타점, 타점이 좀 정확하게 나옵니다. 자, 이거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식 관리자. 기술적 지표에서 지금 두 개를 만들어야 되니까 하나는 기술적 지표, 하나는 신호 검색입니다. 이 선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파란 선, 황금 중심선. 자, 육백이십사에서 그 이 변수 sum을 줬죠. 육백이십사에서 뺀 이 sum을 뺀 게 이십 일 동안에 종가하고 시가를 나눈 중심값, 그러니까 종가 플러스 시가 나누기 이는 중심값이죠. 중심이 평균입니다. 중심값과 같아질 때 이 선을 표시해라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육백 봉 동안에서 이 S값을, S 변수를 빼고, 빼고 그게 이십, 이십 일 중심선과 일치를 해야 이 저 선이 표시가 됩니다. 자, 위치가 어느 정도에 있는가를 지금 그, 그러니까 평균을 넘어선다는 거죠. 이 평균이 중요합니다. 제가 앞에서도 누누이 강조를 했습니다. 자, 요거는 지표 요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블로그에 올려 놓겠습니다. 지표 라인, 라인은 이 삼 포인트로 했습니다. 기준선, 스케일은 가격, 요래 가지고 작업 저장, 수식 검증, 작업 저장 하시면 됩니다. 요거는 기술적 지표, 여기서 선 만드는 거고, 신호 검색에서 중심선은 똑같습니다. 여기 변수값을 A를 줘가지고 종가가, 종가가 A를 돌파할 때, A를 돌파할 때 요 신호로, 신호가 생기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예, 매수로 하고, 예, 수식 검증, 작업 저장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요게 만들어지거든요. 자, 수식은 블로그에 올려놓겠습니다. 요거는 십오 분봉에 잘 맞습니다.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잘 맞는 것 같고, 나머지 봉들은 한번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한번 해보십시오. 오 분봉, 오 분봉 한번 돌려볼까요? 대승선은, 자, 오 분봉에서도 이렇게 잡아냅니다. 이것도, 자, 여기 이거는 우선 주고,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오 분봉에서도 좋습니다. 그죠? 근데 십오 분봉이 아무래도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. 자, 그리고 분봉은 이 정도로만 보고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. 주봉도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테스트를 다 했습니다.
자, 주봉. 주봉도 보시면은 이 여기 시작하는 단계에서 이렇게 잡아내죠. 대성산업. 큰 시세를 먹을 수 있습니다. 주봉 같은 경우에는. 자, 세동. 세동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은 이 주봉입니다. 이 시세, 시세를 크게 먹을 수 있죠. 이거는 안 나오네요. 육백 봉이 돼 가지고 그렇습니다. 이게 자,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잡아낼 수 있습니다. 자, 주봉. 주봉에서는 이 큰 시세가 나오니까 장투하시는 분들은 주봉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후성. 후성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, 정확하게 잡아내죠. 지에는 요거는 봉수가 모자라서 안 나오는 겁니다. 요런 것도, 요런 것도 여기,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서까지 잡아내죠. 케이엔더블유. 이거는 화살표가 안 나오네요. 대창단조. 자, 주봉 이런 식으로, 주봉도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신뢰성이 있죠. 주봉도 월봉은 이게 육백 봉이 안 되기 때문에 월봉은 없습니다. 안 됩니다. 그리고 일봉, 일봉에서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봉. 일봉도 잘 맞죠? 대성산업 위에서부터 한번 볼까요? 일봉입니다. 일봉. 일봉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, 이것도 보실 수가 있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, 조금 올랐네요. 많이 오르진 않고.
요 같은 경우 시작, 시작 시점에서 이렇게 바로 잡아낼 수 있습니다. 부산주공, 음? 부산주공, 구성, 구성도 여기 지엔원 에너지. 자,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여기도 마찬가지고 케이엔더블유. 자, 이런 식으로 대창단조는 아까 봤죠? 모나리자. 예, 한번 볼까요? 예. 에스엠. 자, 이런 식으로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한탑. 자, 이런 식으로 솔브레인. 솔브레인은 육백 봉이 안 되네. 육백 봉이 안 돼서 이게 안 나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오늘은 이 십오 분 봉이 제일 정확한 것 같더라고요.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황금 중심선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요 수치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수치로 바꿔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십시오. 이 저는 육백이십사로 했는데 여러분들은 뭐 이백사십이나 사백팔십이나 요렇게 바꿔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 보십시오. 테스트를 해보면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올 겁니다. 그렇게 바꾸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황금 중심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